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오늘의 OOTD를 찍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OOTD를 찍죠. 브리즈번에서는 매일 옷을 갈아입고 외출하는 그런 시내이기 때문에 그런 맛이 있었는데, 여기는 자연이고 맨날 이제 숲속 돌아다니고 수영만 하다 보니까 OOTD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오늘 오랜만에 쿨룸비치라는 곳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정말 여기서 맨날 짜파게티, 컵반, 뭐 햇반에 이제 고기 삼겹살. 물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정말 꼭 에어비앤비를 해서 꼭 많이 해드셔야 된다는, 물론 돈이 많으시면 진짜 좋은 음식 많이 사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OOTD를 보여드리면, 오늘 약간 바닷가에 가니까, 오늘 또 학교에서 엄청나게 안내 <laughs> 오네요. 보면은 여기 이제 여기서는 조금 액세서리를 굉장히 좀 줄였어요. 그리고 저희 브레다 시계를 차고서 수영장에 입수를 한 거 있죠. 진짜 제가 아끼는 시계고 지금 한국의 단종이에요. 그래갖고 이거는 진짜 빈티지하고 너무 예뻐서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다시 하나를 사려고 해외 직구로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제 OOTD를 보면서 브레다 요 딱 이 시계, 이게 황금, 예, 이 금이 두 개가 있는데 골드가 여기 꼭 초점이 블랙으로 이렇게 있어야지 그게 예뻐요. 근데 어쨌든 이게 들어갔지만 안전해요. 방수가 잘 되나 봐요. 어쨌든 좀 수영을 해서 제가 너무 소스라치게 놀랐다는. 그리고 이 티셔츠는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후아유 거고 10년 전에 남편을 사줬던 티셔츠인데 제가 등치가 커져서 제가 이렇게 잘 입고 올해 이제 유행하는 이런 티셔츠라서 피켜? 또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나네. 이 정신 진짜. 어쨌든 폴로 스타일 비슷한 스타일이 올해 다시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꺼내 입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자라의 앞에는 이렇게 미니인데 뒤가 반바지예요. 되게 되게 얇은 건데 오늘 이제 해변가에 가서 혹시 모르니까 뭐 이걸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신발은 워터솔트, 네, 신발 샌들 블랙으로 이렇게 신고, 그리고 가방은 아이가 안 논다고, 물에서 안 논다고 약속을 했지만 분명히 젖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잔뜩 하고, 또 예비 바로바로 꺼내야 될 핸드폰이랑 그걸 위해서 이렇게 투백으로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외출 해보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